선거 때마다 후보들의 이색 선거운동이 유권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이번 선거 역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도로 위에 황소떼가 등장했습니다. 바른미래당 서구 갑 지역 후보들은 황소 모형을 얹은 유세차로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른바 황소군단입니다. 열악한 당세를 극복하고 유권자들의 관심을 끄는 전략으로 독특한 유세차를 선택한 겁니다.
바른미래당이 어, 정말 좋은 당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알려지지가 않았어서 저희가 이제 좀 이색적으로 많은 분들한테 황소처럼 우직하게 뚝심 있게 열심히 한다는 뜻으로.
기초의원 선거에서 후순위 기호를 받은 후보들도 이색 전략으로 이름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서구에선 더불어민주당 기호 나번 후보들이 영화 어벤저스를 본뜬 나벤저스를 결성했습니다. 영화 속 캐릭터의 옷을 입고 거리 유세를 하며 나번 홍보에 주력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유쾌하고 있고 어, 지구는 어벤저스가 지키고 서구는 나벤저스가 지킨다 그래, 라고 하는 슬로건으로 어, 저희 이제 서구의 나번 후보들과 함께 동반 당선되고자 하는 그런 강력한 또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기호 다번 후보들은 더 애가 탑니다. 조금이라도 더 눈에 띄기 위해 후보의 모습을 대형 인형으로 제작했습니다. 흥겨운 음악과 율동으로 지나가는 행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사실상 다번이 살아남는 것, 그 부분에서 가장 큰 포커스를 맞췄고, 인물을 보고 뽑는 시대이기 때문에 다번이라 기죽지 않고 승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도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후보들의 이색 선거운동이 새로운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